안녕하세요. 수서동행교회 정윤환 목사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주의 말씀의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한날을 붙잡고 살아갈 그 능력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또 주님께서 주님의 그 권능과 크심을 드러내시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함으로 그 말씀의 자리 가운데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실 말씀을 기대합니다. 주님, 이 말씀을 통해 주의 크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능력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능력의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이 한날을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의 그 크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7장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37장 저희가 전체를 함께 다룰 터인데요. 오늘 하지만 좀 같이 읽을 본문의 말씀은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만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은 자기 아버지가 몸부쳐 살던 땅, 곧 가나안 땅에서 살았다. 야곱의 역사는 이러하다. 17살 된 소년 요셉이 아버지의 첩들인 빌하와 실바가 낳은 형들과 함께 양을 치는데 요셉은 형들의 허물을 아버지에게 일러 바치곤 하였다. 이스라엘은 늙음하게 요셉을 얻었으므로 다른 아들들보다 요셉을 더 사랑하여서 그에게 화려한 옷을 지어 입혔다. 형들은 아버지가 그를 자기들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보고서 요셉을 미워하며 그에게 말 한마디도 다정스럽게 하는 법이 없었다. 한 번은 요셉이 꿈을 꾸고서 그것을 형들에게 말한 일이 있는데 그 일이 있은 뒤로부터 형들은 그를 더욱더 미워하였다. 요셉이 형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꾼 꿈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내가 묶은 단이 우뚝 일어서고 형들의 단이 나의 단을 둘러서서 절을 하였어요. 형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네가 우리의 왕이라도 될성 싶으냐? 정말로 네가 우리를 다스릴 참이냐? 형들은 그의 꿈과 그가 한 말 때문에 그를 더욱더 미워하였다. 얼마 뒤에 그는 또 다른 꿈을 꾸고 그것을 형들에게 말하였다. 들어보셔요. 또 꿈을 꾸었어요. 이번에는 해와 달과 별 11개가 나에게 절을 했어요. 그가 아버지와 형들에게 이렇게 말할 때 그의 아버지가 그를 꾸짖었다. 네가 꾼 그 꿈이 무엇이냐? 그래, 나하고 너희 어머니하고 너희 형들이 함께 너에게로 가서 땅에 엎드려서 너에게 절을 할 것이란 말이냐? 그의 형들은 그를 시기하였지만 아버지는 그 말을 마음에 두었다. 아멘.
오늘 본문은 그 꿈꾸는 자로서 요셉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그 3절의 이 말씀을 보면 아버지 야곱에게서 독점적인 사랑을 그렇게 독차지하고 받으면서 자랐던 것 같아요. 다른 아들들보다 요셉을 더 사랑하여서 그에게 화려한 옷을 지어서 입혔다. 야곱이 특별하게 요셉을 더욱더 사랑했던 것을 분명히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사랑하는 라헬이 남긴 첫 번째 아들이기 때문이기도 하겠지요. 그래서일까 요셉은 오늘 이 본문을 보면 눈치도 없고 사회성도 이렇게 좀 떨어지는 아들로 이렇게 자란 것처럼 보입니다. 형들에게 있었던 일들을 아버지에게 쪼로록 가서 이제 고자질하고 있는 요셉의 모습이 그러하고요. 그리고 형들이 꾼 꿈을 형들에게 나아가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요셉의 모습을 보면 더더욱 그래 보입니다. 형들의 곡식단들이 자신의 이 곡식단에 절하는 그 꿈을 꾸고서 형들에게 자랑하듯 하면 어떤 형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좋아라 하겠습니까? 그죠. 그렇지만 그 꿈을 형들에게 가서 이야기하고 있는 요셉을 보면 그가 얼마나 이게 눈치 없고 이게 사회성이 떨어지는 아들이었을지를 이게 저희가 충분히 짐작할 수 있겠다 싶습니다. 그죠? 뭔가 이게 아버지께 사랑만 받고 자란 그런 외동아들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요셉이 두 번이나 이제 같은 꿈을 꾸었습니다. 형제애들을 포함해서 이제 부모님도 자신에게 절을 하는 그 꿈을 꾸었어요. 아버지 아래에서 이렇게 사랑만 받으면서 자란 요셉이 그가 두 번이나 공통된 동일한 그 꿈을 꾸고 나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 자신이 꾼 꿈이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혼자서 이렇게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상상해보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어떻게 이 꿈이 이루어질까? 이 꿈이 의미한 게 무엇일까? 생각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가 상상하는 그 모든 그 상상 속에 자신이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가게 되는 경우에 대해서는 아마 상상해보지 않았을 겁니다. 생각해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목표를 정하고 계획을 세워서 이제 실현해 나아갈 때 가장 안 좋은 경우의 수를 함께 세워 놓는다, 생각해 둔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요셉, 이와 같은 최악 중에 최악의 일을 생각하였을까 하는 거예요. 그 누구도 이렇게 닥치기 전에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을 이 요셉이 당하게 되었습니다. 요셉에 대한 시기와 미움이 이 형들에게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1절에서 11절 읽은 말씀 속에서 충분히 알 수가 있었어요. 그렇게 시기와 미움을 갖고 있던 형들을 이제 찾아 나서기 위해서 아버지의 이야기를 듣고 아버지의 이제 심부름을 받아서 형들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알아봐 오라는 아버지의 이야기를 듣고 형들을 찾아 나선 요셉입니다. 드디어 이제 형들이 있는 곳, 도단이라는 곳에 이제 도착해 나아갈 때 형들이 먼저 먼 발치에서 오는 그 요셉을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 그 형들이 굉장히 무서운 끔찍한 공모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꿈꾸는 자 요셉을 죽이자는 거예요. 그런데 참 다행스럽게도 그 아들들 중에 첫째 아들인 루벤이 이 요셉 죽이는 것을 만류합니다. 극구 반대합니다. 그러나 형제들이 이제 이 요셉은 어떻게 처리할지 논의하면서 이 요셉을 잡아서 물 웅덩이, 그때는 이제 물이 말라 있는 웅덩이에 구덩이 속으로 이 요셉을 넣고 이 요셉을 어떻게 처리할까 이제 궁리를 하는 것이죠. 그때 이제 루벤이 자리를 이제 잠시 비운 사이에 형제들이 저 멀리서 오고 있는 이스마엘 상인을 봅니다. 그때 그 형제들 중에 유다가 이스마엘 상인에게 이 요셉을 그러면 팔자라는 제안을 하고요. 그리고 유다의 제안대로 이 요셉을 은 20세겔에 팔아 넘기는 형제들의 이야기가 37장 이 말씀 가운데 그 이후의 이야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형제들이 이 요셉의 옷을 이제 찢고 그 위에 짐승의 피를 발라서 들판에서 요셉이 죽었음을, 들짐승에 잡혀 죽었다고 아버지인 야곱에게 거짓으로 고하면서 이 37장 요셉의 이야기는 마무리가 돼요. 아버지와 이 형제들이 자신에게 절을 하는 꿈을 꾼 요셉이 지금 당하고 있는 현실이 무엇입니까? 이 현실은 요셉이 상상도 해보지 않았던 그런 현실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이 현실은 절대로 그 꿈이 이루어질 것처럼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형제들에게 죽을 뻔한 위기는 넘겼을지 모르겠지만 형제들에게서 팔려서 노예로 이집트를 향해 정처 없이 가고 있는 이 요셉의 모습입니다. 이제 요셉은 이제 바로 앞 자신의 그 미래도 스스로 결정할 수 없는 그런 노예의 삶을 살게 되었어요.
그를 산 주인이 잘못된 마음을 먹기만 하면 이제 그의 목숨은 그냥 빼앗길 수밖에 없는 하루살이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하루살이 인생을 사는 그런 노예의 삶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흘러가는 그의 인생은 지금 그가 꾼 꿈과는 너무나 동떨어져 보입니다. 저는 요셉이 이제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나 그리고 이후의 이야기에 억울한 누명을 받아 이제 옥에 갇혔을 때나 그 시간을 견딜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이 어린 시절의 꾼 꿈 때문이라고 생각되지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사실 그 꿈이 힘이 되겠습니까? 이 현실을 견딜 수 있는 어떻게 능력이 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저는 그 꿈을 생각할 수 있는 상황조차 없었으리라 생각이 들어요. 옥에 갇혔을 때 그가 가지고 있던 그냥 바램은, 여러분, 술 맡은 관원장에게 한 이야기가 정말 그 옥에 갇혔던 요셉이 갖고 있었던 바램일 거예요. 그저 이 옥에서 나갈 수만 있게 해달라고 한 것이에요. 그리고 어찌어찌 좀 더 욕심을 부려보면 이제 자유인이 되어서 아버지가 있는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게 가장 큰 바램이었으리라 생각을 해봅니다. 어찌 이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될 것이라는 그 꿈을 그 옥에서 할 수 있었겠습니까? 요셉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의 이야기, 이 고난의 이야기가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그 꿈 이야기, 그 꿈의 이야기의 도입 부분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요셉은 아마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과거 그 신학교를 다니던 때가 이렇게 생각이 났었어요. 그 신학교를 다니던 중에 집안의 일로 2년 정도 휴학을 해야 하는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쉬면서 그냥 그동안 배웠던 조직신학이라는 이 과목을 한번 좀 정리나 좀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서 책을 이렇게 펴서 읽었어요. 조직신학의 그 맨 앞부분은 이제 신론이라고 해서 이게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성경 전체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모아놓은 신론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그 신론에서도 앞에 있는 내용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 전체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 이름을 놓고 그 뜻이 무엇인지 기록해 놓은 것이에요.
그곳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하나 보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이 텍스트로 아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을 체험해서 알아야 하는데 라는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름을 볼 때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체험하고 알아야 되는데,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름이 나왔을 때 그 선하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내가 알아야 하는데 내가 텍스트로만 아는 것 아닌가라는 그런 마음의 울림이 있었어요. 그 하나님을 체험해서 아는 것과 그냥 텍스트로만 아는 것은 천지 차이죠. 요셉은 지금 당하고 있는 그 고난이 하나님께서 꾸게 하신 그 꿈의 도입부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절대 분명히 알지 못했을 겁니다. 현재 당하는 고난과 지금 자신의 꿈을 연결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래요. 그게 인간의 상상력으로는 여러분 그건 불가한 것입니다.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의 이야기는 전능하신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전혀 없으시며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그 양떼들을 쉴 만한 초장으로 인도하시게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창세기 독자들에게 지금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요셉과 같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캄캄한 삶의 현장을 지나가게 될지도 모릅니다. 시편의 그 시인의 그 어떤 표현과 같이 죽음의 그늘 골짜기를 걷는 것과 같은, 지나가는 것과 같은 삶의 자리를 맞닥뜨리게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 길 위에서 인간의 상상력으로 여러분 이 골짜기를 향해 눈을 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보아야 그 골짜기의 그냥 끝부분만 보일 뿐입니다. 그냥 끝자락만 살짝 보일 뿐입니다. 그 길 위에서 전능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 믿음으로 주님의 어깨 위에서 골짜기 너머를 바라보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은 이 죽음의 그늘 골짜기를 찬양과 영광의 골짜기로 반전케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를 보십시오. 그가 이와 같은 어둠의 골짜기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죽음의 그늘 골짜기와 같은 이 시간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반전시키셨어요. 찬양과 영광의 골짜기로 반전시키셨어요.
여러분, 어두운 삶의 자리를 혹시 지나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요셉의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여러분 선하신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 함께 버티십시다. 견디십시다. 그래서 마침내 마침내 전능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체험하여서 찬양과 영광의 골짜기를 우리가 함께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 우리의 길보다, 우리가 아는 그 길보다, 우리의 상상력으로 생각하는 길보다 하나님의 길이 더 높이 있음을 여러분, 이 요셉의 이야기를 보시면서 반드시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 고난의 이야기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전체 이야기 속에 도입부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늘 기억하시면서 전능하신 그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으로 이 고난과 하나님의 주신 그 꿈을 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이 요셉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나는 너의 이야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나는 너가 쉴 만한 초장으로 너의 자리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어. 난 그런 마음을 품고 있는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해 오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 경험하시고 이해하시고 그 마음을 품으심으로 오늘 하루를 이겨내실 수 있기를, 그리고 견뎌내실 수 있기를, 힘듦의 자리를, 눈물의 자리를 여러분 견디실 수 있기를, 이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여러분 그 자리가 찬양의 자리, 영광의 자리로 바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어깨 위에서 죽음의 그늘 골짜기 저 너머에 있는 찬양과 영광의 자리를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좀 주님께서 이렇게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참 이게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런 말씀으로 우리를 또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우리를 그 고난의 자리에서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보고서 그 어깨 너머에서 그 죽음의 그늘 골짜기 너머에 있는 찬양과 영광의 그 자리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또 섬세하신 그 마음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눴습니다. 여러분, 이 주님 굳게 붙잡으시고 현재 힘듦의 자리, 눈물의 자리, 고난의 자리를 가고 계시다면 견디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자리를 반전시키실 것입니다. 역전시키실 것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승리하실 수 있기를 원하고요. 우리는 내일 아침에 주님의 말씀으로 이 자리 가운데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승리하십시오.